예.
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이, 이거 이차함수는 있어. 그 위에 점 찍혔지. t, 이분의 일 t 제곱 됐지? 됐어? 그 다음에 이제 뭐 딱 여기 보니까 삼각형이 두 개가 보이네.
네.
A점, B점, C점 나왔고 삼각형 넓이 두 개 보이지?
네.
그 넓이를 어떻게 하래? 합치래. 어? 이해됐냐?
네.
그러면 이 C점 좌표는 어, 몇 콤마 몇이냐?
이 이.
이 콤마 이지. 그냥 이 집어넣으면 이 나오잖아. 이해돼? 그럼 이거 빨간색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할래?
네.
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그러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길이 얼마야?
이.
이 곱하기 높이는 얼마가 될까? 높이는 높이는 얼마가 돼야 될까?
T?
여기가 높이가 어떻게 돼? P점의 Y가 이분의 일 t제곱이잖아.
이분의 일 T제곱.
그럼 이만큼이 높이잖아. 이만큼이.
네.
높이는 그럼 뭐가 돼야 되는데?
이분의 일 T제곱 빼기 이.
그렇지. 이분의 일 t제곱. 너무 쉬운 거라서 그래. 끝이야. 그럼 파란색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?
어?
요게 요게 밑변이라고 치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얼마?
이.
이 곱하기 되니?
이.
그 다음 높이는 높이는 어떻게 돼? 높이는 요게 요 길이잖아. 요 길이. 그럼 어떻게 되는데?
네. T니까 T만 T 빼기 이.
끝. 집어넣고 계산.
음.
이해되니?
네.
그 다음 할 수 있지?
네.
계산이니까. 응.